안녕하세요.
나도 더 먹어 나는 고열증까지.
수영세살 김태나입니다. 밥 먹어요.
아니 여긴 고지혈 하나하고 당이 세 개거든.
난 저것도 있잖아.
북엇국.
혈압약. 나는.
난 혈압은 없어.
좀 더 당 있으세요?
북엇국 먹어.
있어. 쓰러졌습니다.
누구?
그래서 병원 입원됐어요?
오빠,
그럼 술 드시면 어떡해요?
당뇨 있어, 오빠?
약 먹잖아.
당뇨 술이 안 좋은 거 아니야?
근데 오빠 나이엔 다 있더라.
말은 뭐야.
나 요즘 술 잘 안 마셔.
정렬 씨도 당뇨 있고.
난 체크기가 거부했어.
준신 오빠?
응.
체크기가 하이요.
누구?
오빠.
전문가하고 상의하려고.
하이는 수치가 재지질 않는 거야. 그렇게 당연히.
그럼 오빠 인슐린 맞아?
아니.
제일 초창기에 인슐린 맞았지.
맞았어?
병원 입원해서 맞지.
그럼
무조건 약으로 안 해줘.
아, 그때 입원했을 때?
그게 얼마나 귀찮은지 인슐린 맞으면
나도 해줘.
음.
약은 그냥 먹으면 되잖아. 근데 인슐린은
어제 다운이 고구마 굽다 갔다 했더니 다운이 고구마 안 먹는다대?
하나 약 먹나 똑같은데 인슐린은 배에다가 내가 찔러야 되잖아.
음.
이거를 얼마나 귀찮은데.
아유.
희수가 맨날 그러는.
따끔거리고.
그래.
요새는 자동기계 나왔어.
희수가 맞잖아, 그지?
자동기계 나왔어?
어, 차고 다니면은 그게 감지를 해서 혈당이 높으면
어.
그러면 희수는 계속 맞아야 돼?
자동으로 주입을 해줘.
근데 그거 희수가 하려고 했는데 겁나 떨어져.
어.
붙이고 있을 수가 없어. 사람 움직이고 살면은 팔에.
아니, 그거는 저거고, 패치고, 이게 여기다 혀끝에다 차는 게 있어. 배 밑에다가 이렇게 차고 다니는 게 있거든.
아니 그러면은 이게 수시로 자기가 이렇게 해가지고 하루에 두 번이면 두 번 이렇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것도 불편해서.
아니, 그러니까 이 혈당기가
신기하긴 하죠.
어, 어,
자기 몸에 대해서 혈압이, 당이 올라가면 그만큼 양을 주입을 시켜줘, 기계에서.
어.
어, 주입을 시켜줘.
자동으로 하루에 뭐 네 번이든 다섯 번이든 어, 그렇게 한다고.
근데 그게 떨어져? 팩이?
그게, 그 기계가 100, 여기 당지종합병원에서 그거 하는데 150만 원인가 180만 원.
움직이면
그거 괜찮겠다.
응.
비싼 편 아니네.
그래서, 그래서
음. 약이 비싼 거지. 약을 계속 넣어놔야 되는데.
그 내분비과 의사가 그러더라고. 자기 아버지도 그거 차고 다니는데 겁나 편하게.
아니,
아, 편하대?
이미 마음은
아니 그거 너무 좋겠는데?
아, 신경을 안 써도 되니까.
놓이죠. 마음은 놓이지.
응.
쓰러질 것 같아도 아, 걱정하고.
그 희수도 그거 해.
아니,
나도 그거 생각 한번 해봐야겠는데.
안 돼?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희수가.
음. 거기다가 약, 그 캡슐을 넣어놓으면 그 약이 조절을 해주는 거야.
음.
당뇨에 대해서 얘기하면 당뇨.
관리만 하면은
약은 내가 캡슐에 그냥 주입만 해주면 되네.
그렇지, 그냥 처방해서 그거를 이제 다달이 가서 인슐린을 타오는 거지.
예.
약값이 되겠지, 약값이.
어르신들한테는 괜찮겠다. 많이 움직임도 없으시고.
어, 어.
그거 괜찮네.
음.
아, 그런 게 나왔네.
근데 오빠들은 많이 움직여서
앞으로 그거 안 차시기 위해서 몸 관리도 꾸준히 하십시오.
운동해, 운동.
<laughs>
아니, 운동해도
아, 참, 오빠.
운동해.
약은 먹어야 돼.
애플 사이다 식초가 있대. 아까 방송에서 얘기하는데 애플 사이다 식초.
응.
그거를 국 대신에 그거를 밥 먹을 때 국물로 그거를 먹으래.
식초를?
음.
나도 밥 먹을 때 찌개 안 끓여 먹잖아.
아니, 식초가 몸에 좋아.
안 좋죠.
응, 자극적인 거
찌개가 웬만하면 안 먹는 게 좋아.
되게 안 좋죠.
안 먹어. 아, 옛날에는 막 김치찌개 해 먹고 막 이랬거든. 근데 국 끓여 먹으면 콩나물국 있잖아. 미역국.
그러면 좋지.
하얗게.
그냥 건더기만 골라 먹어.
그렇게나 그냥 먹지.
건져 먹어. 국물 먹지 말고.
옛날에는 막 김치찌개 막 찌개 얼큰한 거 뭐, 아, 혼자 먹더라도 없으면은 안 먹어졌는데, 아, 요즘은 아우, 아, 되도록이면 안 먹으려고.
좋으신 거죠. 이게 나트륨 많이 들어간 거.
원래 국물이 안 좋은 거야.
그럼
나트륨이 얼마나 들어가냐.
건더기만 건져 먹어 그냥.
국을 내가 최대한 싱겁게 한다. 국 싱겁지 지금 국.
아니, 하나도 안 싱거운데.
안 싱거워?
어.
아, 근데 난 짜게 먹어서, 아우, 난 싱거우면은, 아우, 못 먹어.
그럼 오빠 당뇨가 몇 살 때부터 있었어?
얼마 안 돼.
모르지.
나 한 5년?
오빠 발견한 지. 벌써 5년 됐어?
5년밖에 안 됐어?
와, 저거
5년?
어, 대훈아 밥 먹어야지.
어떡하냐?
5년 됐지.
저거 저 우리 집 옆에 있는 건데.
어디를?
수상 골프장. 저 말 많던데 드디어 끝났는데.
밥 먹고, 밥 먹고 오라.
뭐?
저 바다에다가 물에다가 저수에 치는 거.
아유, 너 그건 먹으면 안 돼. 먹고 오라 그래.
저기 개인 땅이래. 개인 땅인데 거기다 임대를 준 건데 저 그 임대자가 이제 다시는 안 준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어떡하냐고 저거 막
넌 안 돼. 안 된다 했어. 응, 서울에 계속 해봐. 경성해봐 지금.
저수지를 저 개인이 샀구나.
회사인데 그 개인한테 임대를 준 거예요. 어떤 회사가.
어,
그래서 골프를 치면 재밌잖아요. 어제 물에다 치는 거니까.
그렇지.
근데 저걸 이제 안 준다는 거예요. 끝나가지고 사용 허가가.
왜?
기가 만료가 됐다고.
기한이 만료됐대.
임대 만료.
음.
왜 저수지다 공 들어가잖아.
근데 그 공이 특수공이라서 떠요. 붕붕붕. 그래서 조금 가벼워요.
진짜 그래.
그리고 건조지. 바닷가에 그 배 타고 들어가 슈르르.
음.
일반인은 못 느껴. 근데 저건 가볍다는 걸.
야, 저거 레바논, 이스라엘 저거 뭔 일이냐.
갔다 와야겠다. 안 되겠다.
음. 가서 손절 짚고 와.
나라시.
아니, 이스라엘 왜 저지라는 거야, 이게.
응, 야, 나는 이걸 왜 그러나 모르겠어.
왜? 이스라엘 왜?
왜?
교양이.
음. 다이어트 대훈이 실패야. 너 자꾸 찍으려고 살쪘어.
왜? 왜?
이게 종교 문제 때문에
아, 저게 종교전쟁이지 뭐야.
아, 언니가 스트레스 받아서 그래.
땅 전쟁.
언니 스트레스 좀 크면은
십자군도 아니고.
대훈아, 알았어. 빨리 끊고 치킨 너겟 안 돼. 대훈이 내려와 밥 먹어.
언니가 스트레스 받아.
야, 저기 보니까 저
대훈이 알았지? 밥 먹고 오라 그래 거기서.
걔네들이 코난이지?
대훈이 그거 먹으면 안 돼.
그 저 아랍 애들이.
음.
이?
대훈아 안 들려.
코난이지?
어쨌든 대훈이 내려와 밥 먹어.
정확하게 모르겠어.
맞아, 코난이요.
음.
아, 쏙 쪘어, 쭉쭉 쪘어.
아이, 그런 건
옛날에도 뭐 그게 다 한 게 다 종교전쟁이지 뭐.
요새 산에 가나?
뭐 있어.
산.
못 가지. 방과후 수업 하니까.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스라엘 국가가 자기만이 선택된 나라라고 계속 주장하고
방과후 수업 반은 6개월 뺀 거야. 계속 빼면은 안 되지.
그래요.
있기 때문에 그래.
근데 막 민간인 뭐 병원 이런 데 막 폭격해버리면 어떻게 그러지 않냐고. 그런 얘기야.
등산이 최고야, 살 빼는데.
난 그 이해가 안 가.
아, 나 어제 수덕사 좀 올라갔다 왔는데, 아, 힘들어가지고.
힘들지?
어, 무릎 아프고.
아우.
무릎 아파?
아니, 그냥 거기 위에만
응.
올라갔다 내려왔는데, 아, 너무 힘들더라.
난
야, 파키스탄 손님 많으면 일로 밀어.
어제는 그 숱한 그 넓은 가게에 길이가 한 70m 돼요.
뭐가?
네? 넓이가 한 50m 돼. 거기에 꽉 차가지고 사람들이 줄이 서 있는 거야.
엄마, 웬일이야?
이야, 난 세상에 나
어디 얘기하는 거야?
웃기지도 않아가지고
아, 배불러.
내가 일하면서 참 헛웃음 나오더라. 헛웃음 나와.
진짜 웬일이야?
오빠 거기 식당이 뭔데?
아유.
이름이 뭐지? 누구네? 식당 이름이
보경이 어제 같은
아,
보경이네.
경우는
보경이.
아, 거기는 잘 되더라.
거기는 그 지역에 다 엄청 크대.
오전에 좀 손님 있고 그러면은 한 4천만 원은 팔을게.
어.
근데 오전에 막 그 손님이 많지 않아가지고 막 한
오늘
거기는 많더라고, 가보면은.
3시, 4시부터 막 몰리기 시작해가지고 세상에.
뭘 해도 크게 해야 된다니까.
아,
들어가세요.
그냥 그게 어느 순간에
고생하세요.
고생들 하세요.
터져야 돼.
안녕하세요.
네.
나도 갑니다.
고생하십시오.
가요.
장사가 보면은 어느 순간에 돼요. 그렇다고요. 여기까지 찍을게요.